안녕하세요. 다육의 정석으로 함께할 파주다육농원입니다. 이제 이십삼 년, 자, 이 영상이 아마 이제 이십삼 년도 예, 마무리를 하는 영상입니다. 자, 오늘 마무리를 하는 영상이고요. 자, 오늘 근무하시면은 이제 직장 다니시고 하시는 분들은 자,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이십삼 년도를 마무리 하실 거고요. 아, 그리고 또 이제 연휴가 아, 며칠 되죠. 며칠 되시고 아, 이십삼 년도 마무리 잘 해주시고요. 제 영, 영상도 오늘 이십삼 년도 예, 영상을 이제 마무리하면서 아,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선물도 준비를 했습니다. 다육이 이제 판매 영상 잠시 후에 보내, 보여드릴 거고요. 아, 보여드릴 때, 자, 오늘은 이제 가격도 아주 착하게 보내드리면서 선물도 하나 준비를 했고요. 자, 이제 이렇게 이십삼 년도를 마무리를 잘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올 한 해 어려움이 좀 많이 있었죠, 경제적으로. 자, 하지만 이제 내년도 일단 뭐 매스컴에서 뭐 이렇게 얘기하고 뉴스나 이런 데서 말하는 거 보면은 내년이 더욱 어렵다, 아, 이렇게 말을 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아마 조금 더, 더 올해보다는 내년이 나을 것 같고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희망을 갖고 내년도 기약하시고, 자, 이제 요 연휴 알차게 잘 보내시고, 특히 이제 우리 다육이들, 제가 이제 올 연말 안에 그 살균제, 곰팡이 살균제, 자, 잊으셨다 그러면 꼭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날씨가 많이 이제 기온도 올라가고 환기도 많이 시키셨으니까 살균제 한번 주시고, 아, 물도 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올 연말을 깔끔하게 마무리 하시고, 내년도 우리 다육이들 더욱 알찬 정보로 또 제가 찾아뵙고, 예, 좋은 또 가격, 좋은 상품 계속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아, 그리고 이제 새로운 방법으로 또 우리 구독자님들 또 찾아뵐 거고요. 아, 또 새로운 정보 있으면은 또 그때, 그때 이제 계속 올려드릴 거고요. 아, 내년도에는 이제 우리 다육이 이제 뭐 판매 영상, 아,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도 이제 예, 생각 중이라고 이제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우리 다육이 갖고 이제 키우고 이제 나한테 큰 도움을 받고, 예, 도움을 주는 다육이, 이제 남한테 또 도움을 줄 수 있고, 어, 이 다육이로 하여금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예, 건강이나, 아, 그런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러면은, 야, 그런 쪽에 제가 또 정보나, 아, 제가 좀 또 생각하고 있는 게, 예, 있습니다. 먼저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예, 이제 치유나 이제 우리 다육이 갖고 할 수 있는, 아, 이제 취미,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 이제 취미를 많이 하셨지만은 취미를 떠나서 우리 다육이 갖고 이제 치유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과, 아, 다육이를 갖고 또 우리 생활에 또 도움이 되고 할 수 있는, 아, 그전에는 뭐 재테크다 뭐다 해가지고 너무 많이, 예, 너무 많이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을 현혹을 시켜 드렸었는데, 아, 그런 것이 아니고, 자, 서서히 이제 내가 이제 뭐 어느 정도 이제 가격도 하향 안정이 됐기 때문에 이제 서서히 준비해서 하셔도 되고요. 아, 이제 이걸 이제 순수 취미도 하는 것도 좋지만은 이제 나의 어디 아픈 곳을 치유하고 정신적으로 건강을, 예, 치유하고, 예, 그런데 주로 사용했는데, 이제 주변에 있는 분들, 나보다 약하거나 나보다 좀 부족하거나 하신 분들을 위해서 쓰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아, 제가 이제 좋은 정보를 퍼 나르려고 합니다. 하여튼 내년도에는 이십사 년도에는 기대를 하시고 좀 더 더, 예, 좋은 정보로 구독자님들 찾아뵙도록 하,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제가 공부도 더 하고 좋은 정보 나눠드리고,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러한 주변에 또 좋은 정보 있으면은 알려주시고요. 또 필요한 내용이 있으시면은 문자나, 아, 전화 주셔가지고, 예, 같이 공부하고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이십사 년도에는 좀 더 더, 예, 좀 더 더 제가 성숙해서, 어, 뵙도록 하고요. 오늘 판매 영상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판매 영상은 그전과 같은 방법이긴 한데 오늘 선물이 하나 또 추가된다고 말씀드렸었죠. 기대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파인로즈입니다. 파인로즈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파인로즈 젤리 형태의 아주 붉은색, 물이 많이 들어가고 있는 종자고요.
자, 겨울이 되면서 색이 더 예뻐졌죠. 곱고 파인로즈 만 원입니다. 자, 낱개 구입 시는 만 원입니다. 벤바디스 군생이죠. 벤바디스 군생. 이거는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자, 벤바디스 군생. 벤바디스도 지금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죠. 벤바디스도 만 원입니다. 이건 블루드래곤. 자, 사이즈는 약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블루드래곤도. 자, 심청이, 봉황, 자, 꽃과 같이 아니. 자, 얼핏 보면 연꽃 모양이고 손톱이 아주 예쁘고, 자, 블루드래곤 색이 많이 들어가고 있죠. 많이 굳어졌습니다. 블루드래곤도 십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네요. 이것도 만 원입니다. 자, 다음은 콜리입니다. 콜리. 자, 콜리도 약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군생도 있고 얼굴 한 개짜리도 있고, 색이 자, 이렇게 물드는 게 있고 이제 물이 들어가고 있는 중. 만 원입니다. 콜리도 만 원. 자, 야생대화금 다 군생입니다. 자, 화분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화분에 야생대화금 만 원. 다음은 레투샤금. 자, 물을 많이 안 먹어서 좀 쪼글거리죠. 자, 물만 먹고 확 펴지면은 사이즈가 또 상당히 커지고요. 이건 바로 이제 봄에 아니면 지금 약식 분갈이 하셔도 되고요. 분갈이를 이제 봄에 바로 하시면은 일 점 오 배에서 이 배, 자, 두 배까지 바로 클 수 있는 레투샤 금. 금도 상당히 예쁘게 잘 들었죠. 레투샤 금 만 원. 자, 요거는 지금 실생입니다. 실생. 제가 실생해 놓은 아주 예쁜 것만 골라서 이름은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자, 실생, 제가 직접 한 실생. 자, 이것도 낱개로 만 원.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실생 에스피 만 원. 자, 별의 눈물입니다. 목대가 상당히 좋죠. 자, 목대가 이렇게 좋습니다. 봄에 되면 이제 꽃이 많이 필 수 있는 별의 눈물. 자, 사이즈는 약 십이 센티미터, 십일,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별의 눈물 만 원. 자, 다음은 티피철화입니다. 예, 약 십 센티미터 정도 이상 되고요. 자, 티피철화도 잘 굳어져서 지금 색이 예쁘게 물들었죠. 아, 티피철화 만 원. 자, 요거는 맘모스 금 무지입니다. 철화. 금무지 철화. 맘모스 철화. 자, 금무지 철화. 사이즈는 약 십이 센티미터 정도, 십일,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 만 원입니다. 맘모스 철화 만 원. 자, 이렇게 열 종입니다. 열 종. 자, 열 종 각각 가격은 만 원씩이고요. 자, 열 종 다 하시면은 예, 육만 원에 보내드리고, 자, 육만 원. 자, 열 종 가격 육만 원에 예, 상당한 할인해서 드리고, 자, 다육경 영양제, 자, 스프레이입니다. 자, 영양제 칠천 원짜리 하나씩 선물로 드립니다. 자, 열 종 육만 원 구입하시면은 다육경 영양제 하나씩 선물로 드리고요. 아, 우리 다육경 보면은 지금, 아, 여기에 이제 유통기한이 있지만은 사실 유통기한은, 아, 무시하셔도 됩니다. 유통기한 무시하셔도 되고요. 아, 쓰시면서 남아도 안에 부유물을 껴도 전혀 문제가 안 되고요. 예, 오래 놔둬도 큰 문제 안 되고, 직사광선만 피해서 예, 서늘한 데 보관하시고, 아, 냉장고에 보-, 보관하시면은 몇 년을 두고 쓰셔도 되고요. 아, 서늘한 데 보관하셔도, 아, 크게 상관없이 쓰셔도 됩니다. 안에 부유물이 있어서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이렇게 공지를 한번 드리는 겁니다. 다육경 지금 갖고 계신 것들 오래되셨다 그래가지고 안에 뭐가 부유물이 있고 그랬다 가지고 뿌옇게 되고 그래도 전혀 문제가 안 되고요. 아, 그리고 서늘한 것에 강한, 아, 직사광선만 안 쬐는 곳에, 예, 서늘한 곳에 보관하시고 냉장고에 보관하시면은 언제 어느 때 쓰셔도 되니까요. 예, 크지 않은 용기 냉장고에 보관해서 계속적으로 쓰셔도 됩니다. 오늘은 요 다육경 오백 밀리리터, 아, 삼백 밀리리터네. 삼백 밀리리터, 아, 스프레이 선물로 드리고요. 자, 십 종 육만 원에 플러스 선물 드리는 겁니다. 맘모스 철화 만 원, 아, 티피 철화 만 원, 별의 눈물 만 원, 자, 실생 만 원, 레투샤금 만 원, 야생대화금 만 원, 콜리 만 원. 그 옛날 같으면 상상도 안 되는 가격이죠. 자, 블루드래곤도 마찬가지고요. 만 원, 벤바디스 만 원, 파인로즈 만 원. 자, 이렇게 열 종입니다. 열 종 육만 원 드리고, 자, 다육경 삼백 밀리리터 스프레이 선물로, 자, 이십삼 년도 연말, 자, 마무리하면서 이십사 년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는다는 의미에서 오늘 선물 칠천 원짜리 뭐 열 종 해가지고도 가격이 뭐 각각의 가격도 싸지만은 열 종 해서 또 플러스 할인해 드리고 거기에 선물까지 다육경 삼백 밀리리터 그 스프레이 되는 겁니다. 해서 드리고요. 아, 다육경은 오래 보관하셔도 괜찮고요. 오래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 유통기한이 있다고 해도 그 무시해서 쓰시고요. 예, 직사광선만 안 받으면은 몇 년을 놓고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열 종 이십삼 년도 마무리하면서, 예, 육만 원에 드리고 선물 다육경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십삼 년도 마무리 잘 해주시고요. 구독자님들 새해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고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